안녕하세요.
아이고 누나.
이거 어렵다.
그리고 너는 이제 안축은 내가 보여주겠어. 이쪽으로 안축 차는 방법으로 하는데 여기로 차는 거야. 이쪽으로 차야 되는데 스윙을 끌어당기는 게 아니라 스윙을 이렇게 밀어야 된다고 그냥 이렇게 가보는데 무릎이 펴지면 안 돼. 무릎이 펴지면은 무릎이 구부러지면 절로 가. 여기서. 스윙 배워야지. 스윙. 원인에 붙여야지 되게 많이. 이거 완전 풀스윙으로 하면서 여기를 치는 거거든.
그것도 할까?
치면서 몸이 누워야 돼. 아니, 누워야 돼. 몸이 누워서 이렇게 치면서 풀스윙을 하는데 이렇게 우진이가 잘해. 이거. 차면서 그러니까 끌고 가는 게 아니라 볼을 바깥에서 밀어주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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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야. 이게 이렇게 차면은 킬러 쪽 A킥이 아니라 킬러하고 저 좌수비 쪽으로 가. 근데 이게 뭘가 연습을 했냐면 지금 무릎이 구부러져 안 구부러져. 봐봐, 내가 이렇게 해서 무릎을 안 구부리고 이 상태면은 A킥이 돌잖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